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볼 텐데, 그동안 우리 여러분을 기다리는 팬들 앞에서 새 앨범을 딱 들고 나와서 이제 컴백 쇼케이스를 하는데요. 지금 혹시 기분이 어떠세요? 자, <laughs> 뿜뿜합니까?
좋아요. 뿜뿜합니다. 네.
뿜뿜해요? <laughs> 네. 뿜뿜이 어떤 의미죠?
앞전에
주이 씨한테 뿜뿜합니다. 어떤 의미죠?
모든 에너지가 뿜뿜.
아, 우리 또 팬들을 만나니까 뿜뿜! 네, 또! 기분 또! 연우 씨.
앞에서 기자분들하고 쇼케이스를 했잖아요.
네.
근데 그때도 떨렸는데 지금 팬분들 앞에서 하는 게 훨씬 떨리는 것 같아요.
네.
저 너무 떨려요.
진짜로. 아, 역시 팬분들의 사랑을 받으니까 훨씬 또 떨린다고. 아, 연우 양 좋아요. 자, 또! 없으세요? 네. 자, 그럼 다음 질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타이틀곡 분위기에 맞게 멤버들 외모도 좀 바뀌었죠, 여러분들? 메리얼, 네. 바뀌었다! 누가 제일 많이 바뀌었어요? 아인 양! 아인 양!
네, <laughs> 네.
네, 일단, 네, 아인 양과 나윤 양.
아니,
자, 아인 양!
네.
멤버, 좀 바뀌었어요. 그쵸?
네, 저도 많이 바뀌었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laughs>
저도 거울 볼 때 엄청 어색하더라고요.
네. <laughs> 그치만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적응이 많이 돼서 나름 이 머리 스타일로만 할 수 있는 매력을 이렇게 뿜뿜 하려고 <laughs> 노력 중입니다.
네. <laughs> 네, 여러분들 우리 아인 양 머리 바뀌었는데 어때요? 예쁘죠? 아, 완전 예뻐요. 네, 좋아요. 그리고 우리 나윤 양도 많이 바뀌었어요.
네, 저희가 새롭게 뿜뿜으로 다른 매력으로 돌아온 만큼 저희 머리 색깔도 새롭게 빨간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어때요? 나윤 양 빨간 머리. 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번에 혜빈 언니도 쇼컷을 파격적으로, 네.
오! 아,
잘생겼어요.
진짜 너무 예쁘고, 예, 너무 인상적이고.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아, 옆에 봤는데 한 번 반했잖아요.
네네. 아, 반했어요?
잘생겨가지고 언니.
아, 진짜요?
멤버들이 사랑해요.
고백하실 겁니까? <laughs>
하루에 한 번 이상은 꼭 사랑 고백을 해주는 것 같아요. 머리 자르고 멤버들 너무 잘 누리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이 영광을.
아, 아니, 괜찮아요? 본인 생각했을 때 머리 스타일?
네, 저는 쇼컷을 처음에는 자른다 그랬을 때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어떤 쇼컷인지 모르겠어서. 근데 딱 자르고 거울 보니까 너무 잘생긴 거예요, 제가.
<laughs> 네.
<laughs> 그래가지고 볼 때마다 약간 저한테 진짜 잘생겼다
본인이? 스스로.
<laughs>
이러면서 가끔 반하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네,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확 바뀐 느낌으로 열심히 준비한 이번 앨범 소개 한번 해주세요.
타이틀곡 뿜뿜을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네네, 연우야.
타이틀곡 뿜뿜은 재치있는 가사와 쉬운 멜로디가 돋보이는 곡으로, 돋보이는 펑키 하우스 장르로 마음에 드는 이성이 나를 좋아할 수 있도록 내 매력을 뿜뿜 하겠다는 재미있는 가사가 담긴 그런 곡입니다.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아, 좋아요. 앨범 소개만 들어도 멤버들이 앨범에 대한 그 자신감, 뿜뿜 자신감이 넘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보통 쇼케이스 하면 이렇게 타이틀곡만 설명하거나 소개하잖아요. 저희가 이번에는 미니 앨범에 수록된 곡들을 하이라이트로 한번 준비해봤어요. 한번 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하이라이트
자, 먼저 첫 번째 곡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네.
자, 뿜뿜이에요. 뿜뿜. 이 노래 처음 들었을 때 기분 어땠어요?
솔직히 조금 저희가 하던 곡 느낌이 아니어갖고 많이 놀랐어요. 되게 색다른 느낌이다 이래가지고 저희가 잘 소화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딱 저희가 하고 나서 되게 흥도 많이 나고 저희가 되게 신나게 할 수 있는 곡이라서 지금 되게 좋아하는 곡입니다.
아, 좋아요. 우리 주이 양은 이 노래 좀 자기하고 맞다고 생각했지 않아요?
아, 네, 근데 이게 몇 번이나 많이 바뀌었어서 마지막에 완성됐을 땐 완전히 와, 저희 노래다.
<laughs> 마지막엔 제 노래다. 네. 우리 데이지 양은 어땠어요?
네.
아, 궁금해.
궁금해.
네네.
저희가 그 맨 처음에 선보였던 무대였는데 여러분 어떠셨나요?
네.
약간 어느 별 때랑 비슷하지 않아요?
팬분들이 궁금해를 굉장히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너무 청순해 보이고 그렇지 않아요? 너무 너무 예뻐요.
저희가요?
너무 예쁘죠? 근데 이 노래는 어떤 멤버랑 가장 목소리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세요? 혹시 멤버들 중에?
낸시?
낸시.
낸시.
네. 자, 쌤쌤으로 받겠습니다. 네,
전 이 노래 그 앞에 부분이 도입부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아, 도입부가?
네.
왜요?
굉장히 저희랑 잘 맞다고 생각하고 저희가 타이틀과는 다른 매력을 볼 수 있는 곡이라서 네.
아, 우리 모모랜드랑?
제가 되게 좋아하는 느낌의 곡이에요.
상큼발랄한 곡이라서.
상큼발랄.
네.
아, 이분들은 왜 이러시는 거예요?
접니다.
잘생겼다.
아, 여기 뒤에 앨범 자켓을. 아, 너무 잘 나왔어요. 네, 우리 혜빈 양.
표정 어떻게 해요?
자, 아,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이 노래 제일 좋아합니다.
태하 씨 한번 말해주세요. 태하 씨가.
네, 뭘요?
이 노래 어떤지 한번 말씀해주세요. 태하 씨.
좋은 곡이.
네, 이게 저희 팬 송입니다.
맞아요.
아, 우리 메리분들을 위해서.
네,
맞아요. 메리분들을 위한 곡입니다.
저는 이 노래에서 아인이 목소리가 너무 좋았어요.
아인 양.
진짜 너무 좋았어요. 저는 불러주세요. 듣고 싶어요.
내 손을 잡고 fly, wanna be your star. 너와 내가 함께 있는 이 순간에도
아, 너무 좋아요. 와, 이 가사가 뭐였죠? 말로만 하면?
내 손을 잡고 날아라.
아, 우리 모모랜드.
메리들의 손을 잡고 저희가 날아간다.
모모랜드로
<laughs> 종착역은 모모랜드.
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다섯 번째 곡까지는 없고요. 자, 네 번째 곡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미니 앨범의 수록곡들을 알아봤는데요. 타이틀곡 뿜뿜도 좋지만 다른 곡들 어땠어요? 아, 좋죠. 아, 너무 좋았어요. 정말 알찬 앨범 같아요. 여기서 조금 더 이번 미니 앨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제가 질문을 드리고 우리 무작위로 멤버들에게 지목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때 멤버들은 무조건 다섯 자로 다섯 자로 대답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모자 토크예요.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자, 아인 양. 자, 자, 누가 컨셉 퀸?
저희 내가 컨셉 퀸.
제가 여러분들 아직 못 받아보셨을 수도 있지만 이걸 준비했어요. 요번에 우리 앨범 네, 준비를 해봤는데 과연 제가 아인 양이 내가 컨셉 퀸이 맞는지 한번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아인 양.
확인 들어갑니다.
두근두근 아니기만 해봐.
네, 아인 양이 여기 있어요. 아, 이거 혹시 줌이 되나요? 우리 네이버 네 VM에서 줌인이 되나 모르겠는데.
아니, 자켓 사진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아니, 이 세 가지 자켓 중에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두 번째.
가운데 거.
가운데 거. 가운데 거 한번 보여주세요. 자, 가운데 거 내가 컨셉 퀸.
보여줘.
자, 하나, 하나, 둘, 셋.
보여줘. 찰칵.
아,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아, 컨셉 퀸 인정합니다. 자, 인정해요. 자, 혹시 내가 아인 양보다 더 컨셉 퀸이었다, 요번에. 제가 봤을 때 한 분이 눈에 띄어요.
아, 네. 아니, 아인이가 옆에서 언니라 그래요, 언니라 그래요 이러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 맨 마지막에 약간 혀를 살짝 이렇게 네, 포인트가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나.
아, 네, 여기 따라해 주시고 계신데 네, 이거예요.
네.
맞아요. 너무 잘 따라해 주세요. 자, 혜빈이 한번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찰칵. 멋있다, 멋있다.
아, 똑같아, 똑같아.
언니 멋있어요.
아, 네, 감사드립니다. 아, 이렇게 요번에 컨셉 너무, 화보 컨셉이 너무 좋았고요. 자, 다음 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는 태하 양한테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추천하는 곡.
아.
생각 잠깐만요.
자, 생각하고. 자,
플라이란게?
플라이 랑게? 랑게는 뭐죠?
사투리예요.
사투리, 사투리. 한번 플라이 랑게 사투리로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플라이 랑게.
제가 중학교 때 서울 와가지고.
네네. 그러면 우리 플라이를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태하야. 네, 직접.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하나 쉬고, 하나, 둘, 셋, 넷. 내 손을 잡고 fly, wanna be a star. 너와 내가 함께 있는 이 순간에 또.
진짜 제일 좋아하는 곡 맞는 것 같아요. 아, 대단합니다. 요번에는 우리 주이 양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네.
춤 많이 빡세?
좀 많이 빡세.
어허! 요번 뿜뿜이 많이 빡셌어요?
아, 네, 조금 힘들기는 했어요. 라이브까지 하면서 하면은 네, 숨이 많이 차서 세 번은 하면은 많이 무리가 와요.
네네. 세 번을 하면 약간 무리가 온다. 네. 하지만 아직 뿜뿜의 무대는 조금 남았으니까 여러분들 이따 기다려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2시간 전에 나온 거죠? 뮤비 어땠어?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뮤비 어땠어는 데이지.
네.
뮤비 어땠어?
애교인가요?
<laughs> 다 한 것 같다고요? 주이 양 센스가 역시.
내 에어로빅.
인정합니다.
혹시 보신 분이 있으시겠지만
짧게 짧게 나왔는데 저희가 다 이렇게 9명이 약간 그 옛날 미국 홈쇼핑 각자 한 명이 이렇게 약간 뭐 판매하거나 홍보하는 그런 컨셉이 있었는데 제 거는 바로 에어로빅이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귀여워. 맞아요, 이거예요.
데이지가 계속 연구했대요.
아, 이거 이거 누가 알려줬어요, 이거?
제가 이거 촬영 들어가기 전에 대기실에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제가 옛날 에어로빅 영상을 <laughs> 한 20분 동안 시청하면서 아, 무슨 동작을 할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잘한다.
아, 너무 잘 어울렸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누가 섹시해를 제가 연우 양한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섹시해? 응.
역시 나잖아.
아!
역시 나잖아. 섹시 포즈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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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카메라 들었어.
자,
하나,
둘, 셋.
찰칵.
와.
찰칵. 오, 찰칵. 찰칵.
아,
입잘 갑니다.
아,
지금 질투하잖아요.
네, 진짜.
너무 즐길 뻔했어요.
네. 약간 영혼이 사라질 뻔했어요. 아, 네, 좋습니다. 아, 너무 섹시하시고요. 자, 요번에는 누가 애교짱? 낸시 양한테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요즘 젠 언니.
요즘 젠 언니, 제인 언니.
인정합니다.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아.
아니, 제가 얼마 전에 애교를 보여드렸더니 팬분들 반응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네네.
누구야?
오.
누구예요?
누구 반응해 주실 거예요?
네. 그런 사람 없어요. 제인이가 요즘 자칭 애교 왕이거든요. 귀여움 담당이라고.
네, 제가 팀에서 귀여운 담당이어가지고.
네.
언니도 여기 나와서 해주세요.
맞아요.
와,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요즘에 떠오르는 애교왕.
집중 집중. 아, 벌써 귀여운데?
하나, 둘, 셋. 찰칵. 뿜뿜 많이 사랑해주세요.
와, 진짜 귀엽다.
아, 좋아요. 아, 근데 제인 양 너무 잘했는데 저는 이분의 애교도 굉장히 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귀엽다, 짱 귀엽다. 김나윤.
그렇지.
김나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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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나윤.
자, 나윤 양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귀여워질 때 됐어.
본지 얼마? 아, 되게 보기 힘들다고요.
빨간 머리의 귀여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우리 쉐키 보여줘. 할 수 있다. 오늘
하나,
둘, 셋.
뿜뿜 많이 사랑해주세요.
와, 열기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아, 네, 좋아요. 자, 근데 여기서 또 나는 애교가 더 있지 하는 마음을 가진 분이 딱 보여요.
좋네요, 다들.
지금 아인 양이. 지금 딱. 네. 아인 양이.
내가 애교 왕이지.
박수! 아, 네.
그냥 왕이 아니에요.
아, 네.
그냥 왕.
그냥 왕.
그냥 왕이라고요? 아, 그냥 왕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를 또 한번 물어볼게요. 누가 잘 먹어? 이건 좀 약간 궁금해서 한번 물어볼게요. 제인 양, 누가 잘 먹어?
먹대장 아인.
먹대장 아인.
사실 아인이의 특징이 뭘 먹고 있으면서도 다른 음식을 찾아요.
네네. 아하.
네.
네. 만약에 만약에 돈가스를 먹고 있는데 뭐 디저트가 땡길 수도 있고.
네네. 그쵸.
그러니까.
아니, 저희가 다 그렇거든요. 다 되게 잘 먹고 먹으면서 다른 먹을 거 생각을 해요. 다 그렇잖아요. 근데 아인이는 뭔가 본격적으로 먹는 걸 잘한다 해야 할까요?
네네. 계속 먹으면서 그러니까 다른 걸 막 짚고 막 이러는 건가요?
네, 약간 양손으로 들고 먹는
거예요. 앉아있는 게.
아, 그거죠. 그거.
쉴 틈이 없어요.
쉴 틈 없이. 아니, 뭐 제일 좋아해요?
저 떡볶이.
떡볶이. 또.
짜장면 떡볶이.
아, 그러면 아, 네.
탕수육.
아니, 하나만 물어봤는데 세 가지가 나오네요.
역시 아인이.
아, 역시 아인이. 좋아요. 이번에는 이상형 누구? 이상형 누구? 이번에는 연우양. 이상형 누구?
이혜빈 언니.
아이고, 약간 분위기가.
같은데?
왜요?
저희 인기장이기 때문에.
약간 혜빈 언니가 일단 외모가 잘생겼고, 취소할게요.
취소한다고요? 네네네. 외모가 잘생겼고.
잘생긴 것도 잘생긴 건데 제가 진짜 장난을 되게 굉장히 심하게 치거든요, 숙소에서.
네네네.
근데도 항상 받아줘요. 이게 되게 쉽지가 않거든요.
뭐 예를 들면 어떤 장난쳐요?
그냥 막 이렇게 자고 있는데 방문을 막 두들기고 들어가서 언니 저 씻겨주세요 막 이렇게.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귀를 의심했는데요, 방금. 네네.
세수 시켜주세요 막 이런 거.
아, 세수 시켜주세요.
네, 하면은 정말 대답 안 할 만도 한데.
네네.
아, 너가 가서 씻어. 막 이렇게라도 또 대답을 해줘요.
아, 진짜 세수 시켜준 적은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저 나윤이는 한번 제가 씻겨준 적.
아, 진짜요? 왜요?
같은 방인데 저희가 룸메이트인데 너무
네네.
사이가 좋아요.
그게 지우개 클렌징 하기가 가끔 귀찮을 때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진짜 지워줄 줄 몰랐는데.
너무 귀찮다 이래서 나윤이가 지워달라고 하는 거예요.
네네.
근데 뭔가 재밌을 것 같은 느낌. 알겠어, 내가 지워줄게 이러고 차근차근 섬세하게 다 지워줬어요.
하나씩 하나씩.
네.
아니, 둘 방에 들어가면은 그 방에 소파가 있어요.
네네네.
근데 그게 소파가 그 약간 침대 같은 소파를 그 좁은 방에 어떻게 꾸겨 넣었어요.
접을 수 있는
그러면 이제 방문을 딱 열고 들어가면 둘이 거기 맨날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거예요.
아, 진짜로? 둘이 잘 맞네.
네. 퇴근하고 씻을 생각이 없어요. 둘이.
아, 안 씻는다고?
네.
결론은 안.
아, 서로 서로 씻겨주세요.
환상의 룸메이트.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너무 귀찮아서 씻겨줄 때까지 가만히 있는다는 거예요?
네.
<laughs> 네.
아니에요, 잘 씻습니다, 저희.
아니죠? 네.
향기 나는 여자입니다.
향기 나는, 결론은 향기 나는 여자.
그럼요, 그럼요.
저 어제 충격을 먹었는데.
왜요?
어제 혜빈 언니가 <laughs> 향수를 두 가지나 뿌리고 자는 거예요.
아, 자기 전에? 보통 나갈 때 뿌리는데 혜빈 씨는 자기 전에 뿌린다고?
너무 신기했어요.
안 씻었죠?
아니, 제가 아니 원래는 제가 옛날에는 향수를 뿌리고 자기도 했어요.
네네. 네.
왜냐면 향수를 그 전날 샤워를 하고 뿌리고 자면 그 다음 날까지 냄새가 지속이 되는 게 뭔가 진짜 제 채취 같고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자주 뿌리곤 했었는데 요즘에는 그거를 하지 않았는데 나윤이가 어제 <laughs> 알려준 거예요.
어제
향수를 원래는 자기 전에 뿌리는 거다. 그래서 아 그럼 오랜만에 뿌려야겠다 이러면서 팁도 알려줬거든요.
어떤
이거를 그냥 뿌리는 게 아니라 <laughs> 원래 향수를 배에다가 뿌리는 거예요.
나윤이요?
네. 아, 나윤이 배인가 거기 뿌려야지 향수가 되게 잘 퍼진다 그래서
처음 들어보는데.
원래 등이라 하지 않았어요?
아니,
등이라고? 저번에 등이라 했는데.
등이라고
원래 등 아니에요? 등이라고
이게 매년 바뀌나요? 작년엔 등이었다, 올해는 배로?
배 아랫부분에 뿌리면 냄새가 지속.
배 아래요?
그래서 제가 실험을 해본 거죠.
네, 그 지속이 오래 된대요.
원래 제가 알기로는 향수는 맥박이 뛰는데
그쵸, 여기다 뿌리는 건데.
여기에 맥박이 뛰나요?
배에서 맥박이 뛰나요?
저는 원래
오히려 손목이 금방 사라진다 그랬어요.
맞아요. 손목이랑 맞아, 가슴 쪽에
그냥 온몸에 뿌리는 걸로.
네, 그렇게 정리를 할게요. 우리 나윤 양은 배 아래 그리고 온몸에 네, 자기 전에 뿌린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우리 안무 바보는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무 바보는 이번에는 우리 제인 양 안무 바보는?
안무 바보요? 어떤 의미의 안무 바보죠?
안무를 뭐 잘 이렇게 소화를 못한다거나 약간 추는데 섹시했는데 귀엽게 추거나 약간 이런 안무 바보. 아, 뭐죠? 잠시만 이 그림을 주목해 주세요, 여러분. 서로 떠넘기고 있어요. 네.
맨날 박자 틀리잖아요. 박자 맨 처음 박자.
누구요, 누구?
아, 지금 둘이 고자질하는 거예요?
<laughs> 자, 안무 바보는 넘어가고 그러면은 네, 넘어갈게요.
네, 어렵네요. 네.
둘이 용어 상박, 막상막하.
잘해요. 네.
네, 넘어가고 우리 포인트 안무 물어본 거예요. 포인트 안무, 혜빈 양 포인트 안무.
동작
네. 도와달라는 눈빛을 보내고 있죠?
셀럽 될 거야.
셀럽 될 거야.
네. 이번 네, 네, 이번 포인트 안무가
셀럽 될 거야. 가르쳐 줄래?
알겠어요.
<laughs> 네, 좋아요.
네, 이번에 네, 셀럽 춤이라고 저희가 이름을 지었는데요.
자, 셀럽. 네. 네네네.
이렇게 약간 파리에 온 셀럽들 같이 춤을 추는 춤이에요. 약간 그런 파리지앵 느낌으로.
아, 파리, 제가 발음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
네. 파리지앵 같은 느낌으로 셀럽들만 추는 춤이거든요.
<laughs> 네네. 네네.
그래서 이거를 양손을 이렇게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노래 한번 해주세요.
5, 6, give it to you my 눈눈눈눈눈눈 눈빛 쏟아지는 말 타타타타타타타.
와! 이런 느낌.
네, 이런 느낌의 춤입니다.
와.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혹시 난 여기서 한번 배워보고 싶다. 네, 누구요? 나오세요. 아, 기다렸다는 듯이 0.1초 만에 저요. 아, 네. 네, 조심히.
저기 제일 먼저 드시.
또, 네, 저기 다 나와서.
네, 조심. 누구요, 누구? 네, 빨리 빨리. 네, 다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빨리 다 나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자, 빨리 5, 4, 3, 2, 여수 안 나와요? 여수 안 나와요? 여수 안 나와요? 여수 안 나와요? 오케이. 자, 세 분. 아유, 안녕하세요.
우리의 새 멤버들.
자, 새 멤버들이라고요? 아, 네. 아, 네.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어땠어요? 우리 팬 봤는데. 소감만 간단히.
저희보다 더 잘 추시는 것 같아서 저희가 더 분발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분발해야 되겠다고요? 알겠습니다. 우리 분발은, 안 하셔도 돼요, 주희양은. 너무 잘해. 자, 좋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오자 토크로 모모랜드 세 번째 미니 앨범 Great, Great, Great 한번 발음 한번 해주세요.
Great!
Great!
오, 진짜 잘한다.
Great에 대해 한번 알아봤는데요. 들으면 들을수록 더 기대가 되는 앨범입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들어주실 거죠? 네! 얼마만큼 들어주실 거예요? 많이 들을게요! 아우, 많이. 아, 감사합니다. 여기서 잠깐 노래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 모모랜드 여러분, 어떤 곡 한번 들려드릴까요?
이번 곡은 너 어느 별에서 왔니 들려드리도록
아! 자, 좋습니다. 그러면 모모랜드의 사랑스러운 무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